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한다. 그래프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근이라고 했죠. X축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y가 영이에요. 그러면 x축과 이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접하도록 되려면요. 교점이 하나야겠죠. 즉 y에다 영을 대입한 방정식의 근이 한 개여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이어야 돼요. 그 판별식이 영이 되는 이 등식이 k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대요. 그럼 이 등식을 k의 항등식으로 정리를 해봐야 되겠네요. 자, 판별식 이로 나눠주니까 prime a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거니까 뒤에 상수항 전부 부호 바꿔서 적으면 되죠. 마이너스 에이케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b 이게 는 영 되는 게 k 항등식이에요. 자, 좌변 정리해가지고 계수 좌우 비교하면 되죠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야 된다. 오른쪽에 k항이 없으니까 이 값은 영. 상수항 영이니까 여기도 영. 즉 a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일 마이너스 b도 영이어야 되니까 b는 일이에요. A 더하기 b는 영.